되게 지금 마지막 일 라운드 깔끔하게 마무리 돼가지고 되게 생각만 해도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저희 팀이 다 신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 승 일 승 할 때마다 되게 다 같이 대회하기 전에 열심히 준비했고 이제 이렇게 승리가 뜨니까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 세트 때 그냥 어, 렐, 렐보다는 이제 미드에서 그 살짝 삐끗한 게 더 컸던 것 같아가지고 그거 그냥 거리 조절 잘하자 쪽으로 피드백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냥 이제 킨드레드 했을 때는 반반만 가도 후반에 캐리할 자신이 있다 쪽이었고, 우디르 할 때는 그냥, 그냥 계속 정글 먹으면서 상대 실수나 빈틈 찾아서 쫓아다녔던 것 같아요. 어, 이제 제 입장에서는 초반에 늑대 들어왔을 때, 아, 이거 무조건 들어가면 게임 편하겠다 이 생각하긴 했는데, 만약 티원이 들어오지 않았어도 플랜을 두 가지 짰던 것 같아요. 그냥 뭐 올라프가 들어오면 들어온 대로 위쪽 하전 가고 안 들어오면 안 들어온 대로 풀캠해서 집 갔다가 top 쪽 풀어주자, 약간 top 쪽에 힘을 주자 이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잘하는 라인 쪽 가는 게 편하긴 한데 아무래도 어, 저희 팀 기준으로는 아직은 top 게임 하는 게 조금 더 편한 것 같습니다. 글쎄요, 잘 모르겠, 모르겠어요. 그냥, 그냥 안 죽을 거리에서 계속 뛰어다닌 것 같긴 해요, 제 우드리는. <laughs> 아무래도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니까 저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저만 봤을 때는 일단 작년에 일 라운드 스프링 실수가 한 오십 개 정도 됐다면 이번에는 한 일 라운드 다 합쳐도 다섯 개 정도밖에 안 되긴 하는데 그 다섯 개도 이제 완벽히 이해했고, 어, 최대한 제 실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되게 이번 일 라운드 의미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오, 이제 좀 편히 버스 탈 수 있겠구나 나중엔 이런 생각 들긴 했어요. 아, 내가 캐리 굳이 안 해도 다른 애들이 캐리할 수 있겠구나. 지금 실력보다 더 정교하게 다듬어가지고 어, 베테랑 선수들이다 보니 실, 기본기 되게 잘 준비해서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이 라운드 목표는 그냥 일 라운드 때는 되게 운 좋게 이긴 게 많았어가지고 이 라운드 때는 이제 플레이오프 것만 안전하게 든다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되게 뿌듯할 것 같아요. 목표 캐니언 선수 한 판이라도 이겨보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